오늘은 건조함을 달래줄 비 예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시점은 오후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밤 늦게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강수량은 5mm 미만으로 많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비와 함께 종일 쌀쌀한 기분이 들겠고 일요일은 기온이 오름세로 돌아서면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는 뚜렷한 비 예보는 없습니다. 구름만 다소 지나겠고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상공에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지만 오후로 갈수록 점차 비구름으로 바뀌겠고 지리산을 비롯한 북서 내륙은 눈과 비가 섞여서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오후 시간대 외출하신다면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기온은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창원 1도, 창녕과 의령 영하 3도로 출발해 낮 기온은 거제 10도, 김해와 밀양 9도, 창원은 7도 선에 그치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진주 영하 3도, 거창은 영하 5도까지 떨어졌고요. 한낮에는 남해 8도, 진주 6도, 산청과 합천 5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최고 2m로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